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인트그로 퓨리티 가죽 다이어리 휴대폰 케이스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으로 부모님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카드 3장 수납 가능하고 그립감이 뛰어나며 내구성도 우수합니다. 세련된 다크 브라운 색상으로 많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4위입니다. 케이맥스 오토 카드톡 케이스는 튼튼한 보호력과 실용적인 카드 수납 기능을 갖춘 완벽한 제품입니다. 얇은 두께와 부드러운 그립감으로 사용하기 편리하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만족스러워요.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모란카노 업워드 카드 수납 젤리 케이스 2P는 저렴한 가격에 카드 수납이 가능해 매우 편리합니다. 버튼감도 우수하고 스크래치 방지 필름도 함께 제공되어 보호력이 뛰어납니다. 활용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2위입니다. 신지모루 에어클로 휴대폰 케이스는 심플한 디자인과 뛰어난 보호 기능을 가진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유연한 TPU 소재로 기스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 가능하며 핸드폰 본연의 디자인을 잘 살려줍니다. 다양한 스타일에 어울려 추천할 만합니다. 1위입니다. 아이엔조이 슬림 카메라 보호 젤리 투명 케이스는 가격도 저렴하고 4개 세트로 제공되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가볍게 착 감기는 그립감으로 폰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만족스러운 품질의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